안녕하세요. 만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카투나치입니다. 오늘은 이제껏 애니메이트에서 알려드렸던 가이드와 마스크 그리고 프레임 애니메이션을 함께 사용해서 글씨 적는 장면을 만들어 볼 텐데요. 애니메이션 너의 이름은을 보시면 타키와 미츠하가 서로의 팔뚝이나 얼굴에 낙서를 한다든지 칠판에 글씨를 적는 장면들이 다수 나오죠. 애니메이트에서도 가능한데요. 2D 애니메이션이 그렇듯이 약간의 노동이 필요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배경 이미지는 프로크리에이트에서 간단히 작업을 한 후에 불러드렸고요. 우선 layer를 하나 추가한 다음 가이드가 될 글자는 연필 tool을 선택해서 그려봅니다. 저는 제 이니셜을 적었고요. 이제 guided가 될 layer를 추가하고 가이드 layer 아래에 둡니다. 연필 이미지를 가져와 그래픽 심볼로 변환하고 keyframe을 추가한 다음 tween을 시켜줄게요. 참고로 anchor point는 심볼 편집창으로 들어가서 연필심 끝에 두셔야 가이드를 쉽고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 연필 심볼은 글씨가 쓰여지는 과정을 생각하면서 keyframe을 중간중간 추가하시고 가이드 선에 anchor point를 맞추어 줍니다. 그리고 나서 가이드 layer는 마우스 우클릭으로 가이드를 선택하고 연필 layer는 guided가 되게끔 살짝 위로 드래그해서 완성합니다. keyframe을 확인하고 재생해 볼까요? 글자를 따라 쓰여지는 듯 잘 움직이네요. 가이드는 끝이 났으니 잠겨 두시고요. 이제 연필이 지나가면서 글씨가 보여야 하잖아요. 마스크를 사용할게요. 마스크가 될 layer를 추가하고 가이드 선을 프레임 복사해서 붙여 넣습니다. 마스크는 선이 될 수 없으니 면으로 바꿔주기 위해 옵션에서 두께를 조절한 후에 Expand to Fill을 선택하면 면으로 바뀌겠죠. masked가 될 layer는 가이드 layer 위로 layer를 추가하고 여기도 가이드 선을 프레임 복사 붙여 넣습니다. 옵션에서 두께와 강약을 조절하면서 글씨체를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마스크는 면으로 된 글씨체, masked는 강약 조절이 된 선글씨 이렇게 구성하고 바로 마스크를 씌워주면 연필이 지나가지도 않았는데 글씨가 다 보여지겠죠? 인터벌을 두고 보여지게끔 마스크 layer 프레임을 우클릭으로 frame by frame 애니메이션으로 바꿔주세요. 저는 2프레임 간격으로 keyframe이 생기게끔 했고요. 이제부터는 노동이 필요합니다. 프레임을 이동해 가면서 연필이 지나간 면만 보여야 하니까 그 외에 지나가지 않는 면들은 전부 지워주세요.
한 땀 한 땀 결과물을 생각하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씌워나가시면 됩니다. 끝이 나면 마스크를 씌우고 재생해 보시면 글씨를 쓰는 장면이 만들어지죠. 뿌듯하죠? 앞전 영상에서 비행기가 지나가면서 하트가 생겨지는 원리도 같은 거라 보시면 되고요. 마스크 레이어들만 따로 시퀀스로 뽑아서 애프터 이펙트에서 효과를 주시면 좀 더 퀄리티가 있어 보이겠죠? 덧붙여 설명을 드리면 wipe 기법은 자동차 와이퍼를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되실 거예요. 비가 올 때 와이퍼가 닦고 지나가면 시야가 훤히 보이잖아요. 애니메이션에서도 장면 전환 방법 중에 디졸브와 wipe 화면 전환 방법이 있는데요. 가장 많이 쓰는 방법으로 dissolve는 회상씬 같이 시간적 흐름을 보여주고자 할 때 페이드 되면서 다른 화면으로 바뀌는 것에 반해 wipe 방식은 장면을 쓸어내리면서 다른 장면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기법인데요. 같은 시간상에서 장면을 전환시킬 때 쓰는 방법으로 요즘은 좀 보기 힘든 방식이죠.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 작업에 필요한 애니메이트의 기본적인 툴과 기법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요. 여기까지 열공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더 알찬 내용으로 또 찾아뵐게요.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감사합니다.